안녕하십니까. 일반보험의 정석 석환입니다. 오늘은 해외여행자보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여행자보험은 해외여행 중에 상해나 질병으로 해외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하거나 귀국해서 국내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받는 경우 보상을 하는 상품이죠. 그리고 배상책임 사고나 휴대폰 도난 사고, 그리고 중대사고 구조송환 비용, 과거에 유해를 송환하는데 뭐 몇십억이 든다는 그런 내용도 있었죠. 그리고 항공기 납치 등을 보장해주는 상품입니다. 해외여행자보험은 보험기간이 최장 삼 개월 이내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학생인 경우에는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죠. 이런 경우에는 장기 체류보험을 활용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이러한 해외여행자보험의 보장 내용입니다. 해외여행보험은 각 보험회사별로 플랜별로 가입을 해야 됩니다. 별도로 뭐 내가 가입하고 싶은 내용만 빼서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상해 사망, 기본 계약 사항이죠. 해외여행 중에 상해로 사망을 했을 경우에 예, 가입금액 한도로 보상을 하는 부분들이죠. 법정 상속인에게. 그리고 상해 후유장해, 예, 장애 분류표, 장애가 생기면 몇 급이냐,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 있죠. 손해보험에는. 그래서 그 가입금액에서 가입률을 곱하면 후유장애 보험금이 산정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해외 상해 의료비입니다. 상해로 해외 의료기관에서 의사의 치료를 받는 경우입니다. 어, 실제로 부담한 의료비 전액을 보상을 하는 부분들이고, 치료를 받다가 보험기간이 종료되는 부분들도 있, 있겠죠. 어, 백팔십 일 한도로 보상을 하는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이제 상해 급여 국내 의료비입니다. 우리 이제 상해를 입어서 국내에 이제 들어와서 치료를 받는 부분들이죠. 입원인 경우에는 에, 국민건강보험법에서 어, 지급하는 본인 부담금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통원인 경우에는 통원 일 회당, 예, 일 회당 공제금액이 있습니다. 공제금액을 공제한 후 지급을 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의료기관, 예, 종합병원을 제외하고 보건소, 보건의료원은 어, 일만 원과 보장 대상 의료비의 이십 퍼센트 중 큰, 큰 금액을 공제를 합니다. 그리고 전문요양기관은 뭐 상급 종합병원, 종합병원이죠. 이런 경우에는 이만 원과 보장 대상 의료비, 예, 여기서 이십 퍼센트 중 큰 금액을 공제를 해서 지급을 하죠. 그래서 금액은 입원 통원 합산해서 연간 가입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 천만 원은 십만 원, 해당 십만 원이 되는 부분들이고, 십오만 원은 예, 연간 삼천만 원, 이십만 원은 연간 오천만 원 가입 금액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여행 상해 비급여 국내 의료비입니다. 예, 비급여죠. 예, 자기 돈으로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죠. 입원인 경우에는 어, 본인 부담금, 예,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을 하는 부분들이고, 상급 병실료 차액이 있습니다. 이거는 비급여 병실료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일일 평균 금액 십만 원 한도로 지급을 합니다. 일일 평균이라는 거는 입원 기간 동안 비급여 병실 전체를 총 입원 일수로 나눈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이죠. 예, 통원인 경우에도 어, 공제금액이 있죠. 의료기관, 보건소 의료원, 보건의료원 이런 경우에는 공제금액이 삼만 원과 보장대상 의료비 삼십 퍼센트죠. 예, 둘 중에 큰 금액을 공제를 하고 잔액을 지급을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가입금액은 동일하죠. 어, 급여 국내 의료비와 동일한데, 어, 이 경우에는 연간 백 회가 한도로 정해져 있다는 부분들이죠. 예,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이제 해외 질병 의료비입니다. 예. 이거는 아까 우리 상해의료비에 동일하죠. 예, 질병으로, 예, 의사 치료를 받은 경우, 예, 해외, 예, 의료기관이죠. 받은 경우 실제 자기가 부담한 의료비 전액이 보상이 되고 보험기간이 종료되더라도 백팔십 일까지 보상을 해주더라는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해외여행 질병급여 국내 의료비입니다. 요거는 상해급여와 동일합니다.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기 때문에, 예, 참고로 하시면 되는 부분들이고, 뭐 마찬가지입니다. 질병 비급여도 상해 비급여와 동일한, 아, 그 내용입니다. 다음은 이제 해외여행 삼 대 비급여 국내 의료비입니다. 어, 삼 대 의료비입니다. 먼저 첫 번째 도수치료, 체외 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이런 경우에는 십 회 단위로 연간 오십 회까지, 예, 금액이 정해져 있죠. 삼백오십만 원 이내에서 오십 회까지 이렇게 보장이 되더라. 공제금액은 일 회당 삼만 원과 보장 대상 의료비 삼십 퍼센트 중 큰 금액을 공제를 하더라는 부분들입니다. 주사료도 마찬가지죠. 공제금액은. 예. 그리고 이제 가입 금액은 좀 틀리죠. 예. 이백오십만 원 이내에서 오십 회 한도입니다. 예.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자기 공명 영상자, 영상진단 이런 경우는 똑같습니다. 공제금액은 삼만 원과 보장 대상 의료비의 삼십 퍼센트 중 큰 금액을 공제를 하는 부분들이고, 이 부분은, 어, 횟수 상관없이 삼백만 원 이내에서 보상이 되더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상 책임 손해죠. 해외여행을 다니다 보면 다른 사람의 피해를 주거나 또 다른 어떤 물건을 또 파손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부분들 보상을 해주는 부분들이죠. 예, 자기 부담금 일만 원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다음에 휴대품 손해입니다. 휴대품 손해는 휴대품 도난 손해입니다. 도난, 도난이라 분실은 안 됩니다. 도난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들인데 간혹 이 서류를 어, 빠뜨리고 오시는 부분도 많은데, 예, 도난만 보상됩니다. 해외여행 도중에 꼭 필요한 서류입니다. 도난증명서 또는 도난증명서, 현지 경찰서 확인서나 사고증명서가 꼭 있어야 됩니다. 가이드를 데리고 가서 그 확인서를 받아서 귀국을 하시고 나서 보험금 청구를 해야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죠. 다음은 이제 중대사고 구조 송환 비용입니다. 여기서 중대사고는 피보험자 탑승한 항공기 또는 선박이 행방불명됐다. 그리고 산악 등반 중에 조난이 됐다. 이런 경우나 또는 급격고 우연한 사고로 긴급 수색이 필요한 것이 경찰이나 공공기관에 의해 확인된 경우, 그리고 해외 체류 도중에 상해로 직접적인 원인으로 일 년 이내에 사망한 경우나 칠 일이나 십사 일 동안 계속 입원한 경우가 중대사고고, 다음은 질병인 경우에도 체류 도중 사망한 경우라든지 칠 일이나 십사 일 이내에 예, 계속해서 어, 입원했을 경우는 중대사고로 본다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금액은 어, 첫 번째 수색 구조 비용입니다. 조난지에 대한 수색, 구조, 이송 활동에 종사한 사람으로부터 청구를 했거나 지급한 비용이 지급이 되는 부분들이고, 항공 운임 등 교통비, 예, 수색, 간호, 사고 처리를 위해 법정 상속인이라든지 대리인의 현지 왕복 교통비, 예, 두 명분에 한해서만 지급을 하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숙박비는 법정 상속인이라 대리인의 숙박비 두 명분을 한도로 해서 최대 십사 박만 인정을 해주는 비-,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이송비용, 계속 치료 중인 경우 주소지로 이제 이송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런 이송하는 경우라든지 유해 및 시신을, 시신을 이송하는 경우에 그 비용을 지급을 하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재비용입니다. 법정 상속인이나 대리인 출입 비용, 뭐 여권 인지대 사증료, 예방접종료 이런 부분들이 예, 십만 한도 내에서 어, 지급을 해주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다음 이제 항공기 납치죠. 예, 여행 중 피보험자 승객으로 탑승한 항공기가 예, 납치된 경우 이십 일 한도로 매일 어, 칠만 원씩 보상을 해주더라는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이제 항공기 및 수화물 지연 비용입니다. 어, 내용을 보면 연결 항공이 결항을 해서 출발 예정 시각으로부터 네 시간 내에 대체 항공수단이 제공되지 못하는 경우, 그리고 항공편이 네 시간 이상 지연 취소되거나 과적에 의해서 탑승이 거부돼서 출발 예정 시각으로부터 네 시간 내에 또 대체 수단이 제공되지 못한 경우, 그리고 수화물이 항공편 예정된 도착 시간으로부터 여섯 시간 이후에 도착된 경우, 그리고 수탁 수화물도 있겠죠. 손실되거나 피보험자가 목적지에 도착한 이후에 이십사 시간 내에 등록된 수화물이 도착, 도착되지 못한 경우, 이런 경우는, 어, 지연 비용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어, 일, 이 항인 경우에는 식사, 간식 또는 전화통화 비용, 숙박비, 그리고 숙박시설에 대한 교통비, 수화물이 다른 항공으로 출발한 경우 뭐 비상의복이라든지 필수품 구입 비용을 보상을 해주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사망인 경우에는 비상의복과 필수품 구입 비용이 지급이 되죠. 사항인 경우에는 비상의복과 필수품 등의 예정된 도착지에 도착 후 백이십 시간 내에 발생한 비용을 보상을 해주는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이제 해외여행 중 중단 사고가 발생을 하겠죠. 중단한다는 부분들이죠. 추가 비용을 지급한다. 해외여행 중에 피보험자 여-, 여-, 여행 동반 가족이 삼 일 이상 입원하는 경우라든지, 삼촌 이내 친족 또는 여행 동반자가 사망하는 경우라든지, 뭐 지진, 분화, 해일 또는 이와 비슷한 천재지변, 전쟁, 외국의 무력 행사, 그리고 혁명, 내란, 테러, 폭동, 소요 이와 비슷한 사태로 여행이 중단됐을 경우에 보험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예, 실손보상을 해드립니다. 다음 해외여행 중에 식중독도 발생할 수가 있겠죠. 예, 음식물 섭취로 인해 식중독이 발생됐다. 예, 그래서 의사 치료를 받은 경우 이 일 이상 계속입니다. 보험가입 금액을 지급을 해주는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식중독 입원 일당입니다. 사 일 이상 백이십 일 한도입니다. 예, 식중독으로 사 일 이상 계속 입원하여 의사의 치료를 받은 경우, 예, 삼 일 초과 일 일당 보험가입 금액을 지급을 해줍니다. 일 회 입원당, 예, 백이십 일 한도, 어, 지급을 해주는 부분들이죠. 다음은 이제 해외여행 중에 특정 법정 감염병 치료비입니다. 예, 특정 법정 감염, 감염병, 예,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표에 있죠. 그리고 콜레라, 장티푸스, 말라리아 이런 내용으로 해서 치료를 받은 경우 최초 일 회 진단에 대한 보험가입 금액을 지급을 해주더라는 부분들입니다. 다음은 여행 중에 또 여권 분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발, 재발급 비용을 지급을 해주는 부분들이죠. 교통비라든지 사진 촬영비는 보상에서 제외됩니다. 네, 기억을 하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해외여행자보험 사고 유형입니다. 뭐 우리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내용처럼 어, 요 네 개만 가입을 해도 되는데 보험료를 좀 그 절감할 내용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아까 플랜별로 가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죠. 해외 의료비, 어, 질병이나 상해죠. 예, 해외 의료기관에서 예, 발생한 의료비죠. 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보험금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입니다. 휴대품 도난이죠. 삼십팔 점 칠 퍼센트. 국내 의료비, 치료를 받고 우리도 국내에 들어와서 치료를 받는 경우 팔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배상 책임 사고가 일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해외여행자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일반 보험에 대한 내용들을, 설계에 대한 문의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어, 제가 약간의 수수료를 좀 받아야 되겠다 해서 어, 저희 일반보험의 정석에서 일반보험 설계 지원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예. 보험 설계사분, 각 보험회사의 예, 코드가 있죠. 설계사 코드가 있습니다. 설계사 코드와 그리고 비밀번호, 그리고 어떤 회사는 주민번호 앞자리 또는 어떤 회사는 주민번호 뒷자리를 요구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사무실에서 로그인을 해서 자료를 주시면 설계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설계를 해서 엔터키를 치면 이제 그쪽 어 뭐, 뭐 서울이나 뭐 광주나 부산 어디든지 출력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 수수료, 어, 제가 또 시간을 소요하는 일이, 일이 되다 보니까 또 저희들이 설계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십만 원 이하, 보험 설계 보험료가 십만 원 이하인 경우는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하는 만 원, 그리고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는 예, 이만 원, 그리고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는 오만 원, 천만 원 초과는 예, 십만 원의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어, 적극적으로 많이 좀 이용을 해주시고, 어, 수수료는 어떻게 결제를 하냐면 저희들이 유알엘 그 주소를 어, 보내드립니다. 휴대폰으로. 그래서 삼십 초 정도도 안 걸립니다. 결제 내용은. 그래서 결제를 해주시면 어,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어, 설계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해외여행자 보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화재보험 특별약관 중에 질문이 많은 풍수재 특별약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반보험 무엇이든 물어보십시오. 상단의 카카오 채널에서 일반보험의 정석을 검색하시거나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는 일반보험의 정석이 되겠습니다. 정보가 좋았으면 구독하시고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일반보험의 정석 석환익이었습니다.